포근한 홈 인테리어의 완성. 암막 커튼 TOP 6. 실제 사용 후기, 판매량, 가성비, 내구성, 디자인을 모두 고려하여 리빙타임이 엄선해 고른 제품입니다. 첫 번째 제품. 끌래망스 카니발 암막 커튼. 높은 암막률로 편안하고 안정적인 숙면 효과를 제공합니다. 비침이 전혀 없어 완벽한 사생활 보호가 가능합니다. 에어컨 가동 시 냉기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도록 차단합니다. 두 번째 제품. 코멧 홈 단열 아일렛 암막 커튼. 4cm 지름의 구멍이 있는 아일렛형 타입으로 열고 닫기 편합니다. 100% 폴리에스터 소재로 촉감이 부드럽고 깔끔하게 떨어져 깔끔합니다. 삼중직 원단으로 빛과 소음을 차단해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제품. 컬러스토리 아일렛 트윙클 암막 커튼. 양면 소재가 달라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여름철엔 외부 열을 차단해주고 겨울철엔 내부 열 방출을 막아줍니다. 3중 고밀도로 제작해 실내 암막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제품. 쉬즈홈 모노라인 아일렛 암막 커튼. 자가드 집기로 제작되어 견고함이 우수한 모노라인 아일렛 암막 커튼입니다. 구김이 적은 원단이라 깔끔하게 떨어져 인테리어 연출이 좋습니다. 빛 차단이 효과적이라 저광택으로 세련된 집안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제품. 리앤룸 솔리드 암막 커튼 포유자수 긴창 커튼 세트. 자수 커튼과 무지 커튼으로 암막과 반투명의 레이스 느낌을 모두 연출 가능합니다. 톡톡한 두께감으로 빛 차단에 효과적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으로 실내 인테리어에 유용합니다. 여섯 번째 제품. 까르데코 디망시 암막 레이스 커튼 세트. 앞뒤 원사가 더욱 촘촘하게 짜여진 고밀도의 원단이 사용되었습니다. 디자인과 레이스 곡선이 우아하고 로맨틱한 느낌을 연출합니다. 블랙 암막사는 효과적으로 차광이 가능합니다.